안녕하세요, 연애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짝사랑할때 명심해야 할 세 가지에 대해 영상을 다뤄보겠습니다. 사랑할 때 서로 사랑하는 것도 있지만 짝사랑도 있습니다. 이런 짝사랑은 아픔도 있는 법이죠. 중요한 것은 이러한 짝사랑은 상대방에게 내 마음을 보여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마음을 보여주었다간 멀리 달아나 버릴 것만 같고 지금 서로의 관계도 끊어질 것만 같죠. 그래서 애꿎은 친구나 지인에게 하소연할 뿐 변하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짝사랑만 하다 보면 다른 연애하기가 어려워지게 됩니다. 짝사랑할 때 명심해야 할 첫 번째는 바로 시간이 지나 후회한다는 것입니다. 남을 좋아한다는 것은 다시 말해 다른 누군가의 자리를 받아줄 마음의 여유가 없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다른 사랑에 타이밍이 온다 해도 마음이 받아주질 못하죠. 이렇게 되면 솔로인 기간이 길어지게 됩니다. 혼자 짝사랑하는 이성이 있기에 자신이 다른 이성과 연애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되는 것이죠. 결국 시간이 지나 내가 그때 고백할 걸 하면서 후회하게 됩니다. 짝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이 후회하는 것은 왜 고백을 하지 않아서 소중한 시간을 고백하지 않고 쏟았는지입니다. 짝사랑할 때 명심해야 할 두 번째는 바로 이기적인 사랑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는 짝사랑은 로맨틱하고 멋있고 아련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현실에서 짝사랑은 어떨까요? 안타깝게도 이기적인 사랑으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부담스러워하며 그럼에도 계속 좋아한다는 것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멀리하게 만드는 행동이죠. 좋아하는 것이 죄는 아닙니다만 상대방이 싫어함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좋아하는 것은 이기적인 모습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만약 상대방이 여지를 계속 준다면 도전해볼 가치가 있지만 상대방이 싫어하고 밀어낸다면 마음을 정리하고 새로운 이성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짝사랑할 때 명심해야 할 마지막 세 번째는 바로 시간이 지나도 상대방은 마음을 알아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좋아하고 티를 내면 언젠간 상대방이 알아주겠지 하면서 짝사랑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는 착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좋아한다 말도 없이 그저 혼자만 좋아하면서 시간이 지나면 다 알아주지 않을까 하는 것은 지극히 착각이고 혼자만의 생각입니다. 정말 그 사람을 좋아한다면 용기를 내어 한 번쯤 고백해보는 것입니다.
고백보다 더욱 현명한 것은 없습니다. 고백해서 의도치 않게 상대방도 여러분에게 마음이 있었다는 이야기를 들을 수도 있고, 아니면 거절 후 서로 관계가 더욱 멀어질 수 있습니다. 짝사랑하는 이유는 바로 이 두 번째 상황 때문에 두려워 쉽게 고백할 수 없을 텐데요. 하지만 말을 하지 않으면 상대방은 여러분의 마음을 알 수 없습니다. 짝사랑은 정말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만큼 소중한 추억이 될 수 있습니다. 계속 짝사랑해서 시간을 허비하고 그 사람에게 다른 연애의 기회를 만들 것인지, 아니면 결과가 어떻든 용기 내 고백할 것인지 결국 여러분이 선택하셔야 합니다. 좋은 방향으로 선택하여 후회 없는 사랑을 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연애박사였습니다. 다들 건승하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